국산 6등급 1300m 서울의 이경주 출발했습니다. 10번 초코뷰티의 출발대 이탈이 늦었습니다. 4번 강철부대와 안쪽에 1번 뷰티풀 화성, 2번 히어로 챔프까지 안쪽 게이트의 말들이 선두권 공략에 나섰습니다. 가장 안쪽 1번 뷰티풀 화성, 안쪽에서 목차로 앞서 있고 2번 히어로 챔프가 2위로, 바깥쪽 4번 강철부대와 8번 영원포텐, 9번 오프스 퍼플까지 5마리가 옆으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9번 오프스 퍼플이 바깥쪽에서 등장해 나오면서 순식간에 선행을 뺏어내고 있습니다. 9번 오프스 퍼플과 김동수 기수 공격적인 선행, 안쪽에 1번 뷰티풀 화성 2위권 밀려나고 2번 히어로 챔프와 4번 강철부대, 8번 영원 포텐까지 4마리는 여전히 옆선으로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3마신 뒤에서 5번 트롤과 바깥쪽 10번 초코뷰티, 7번 고고와 6번 럭키 페이머스, 최하위권에는 3번 썬더 럭키가 달리는 가운데 9번 오프스 퍼플과의 격차 좁혀내는 2번 히어로 챔프 어깨를 나란히 한 채로 직선주로입니다. 9번 오프스 퍼플과 김동수 기수 가장 앞서 있습니다만 2번 히어로 챔프와 정우주 기수가 만만치 않습니다. 2번 히어로 챔프 순식간에 안쪽에 9번 오프스 퍼플을 서서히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2번 히어로 챔프 선두에 9번 오프스 퍼플 2위권 밀려났습니다. 8번 영원 포텐이 이때 바깥쪽 도약해 나오고 한가운데 5번 트롤과 10번 초코뷰티까지 올라서면서 혼전 양상 속에서 2번 히어로 챔프는 선두 굳혔습니다. 2번 히어로 챔프와 안쪽 9번 오프스 퍼플을 넘는 바깥쪽 두 마리 10번 초코뷰티와 한가운데 5번 트롤이 안쪽 9번 오프스 퍼플을 넘어섰습니다. 2번 히어로 챔프와 10번 초코뷰티, 5번 트롤. 이번 경주 1300m 서울 이경주 직선주로 경합 양상이 돋보였습니다. 2번 히어로 챔프가 결국 단독 선두를 굳혔습니다. 헬멧 커버가 벗겨졌던 정우주 기수 2번 히어로 챔프와 함께 가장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10번 초코뷰티와 5번 트롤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 안쪽에 9번